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간단한 제품이죠. 배트맨, 더 배트맨 관련 제품 30455 배트모빌, 이 제품 한번 조립을 해볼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수다 떨면서 조립하네요. 제가 코로나 걸려서 한참 쉬었죠. <laughs> 네, 그래서 요럴 시간이 없었는데 오늘은 이걸로 조립해보고, 신제품들도 이제 배송 오고 있으니까 그 녀석들도 조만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브릭수가 적혀있진 않죠. 근데 해외 리뷰 찾아보니까 해외에 출시된 요 봉다리는 이 브릭수가 적혀있더라고요. 68개의 브릭수 들어있습니다. 자, 보시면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배트모빌 그 제품을 이제 축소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면 보시면 아무것도 없고, 이 스티커 좀 안 붙이면 안 되나? <laughs> 네, 그래서 자, 이제 시작을 해봅시다. 쭉 잘라주고요. 브릭이 쫙, 막 굴러간다. 자, 이런 봉다리 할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남은 브릭 없나 잘 만져봐야 돼요. 자, 종이 쪽지 하나 있고요. 브릭수 있고요. 브릭들 있고요. 자, 이게 카메라 앞에다 두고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조립을 해야 돼서 시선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자, 1번부터 한번 해봅시다. 멀리, 너무 멀어. <laughs> 자, 여기 가운데다가 넣고. 아, 코로나 때문에 한 몇 주 쉬었죠. 제가 2주를 쉬어버렸어요. 그래서 요즘 들어서가 아니라 그때 아이가 걸리고 와이프가 걸리고 그 다음에 제가 걸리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걸려버리는 바람에, 이거 무슨 브릭이지? <clears throat> 걸리는 바람에 쉴 수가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뭐죠? 이 영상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 쉬는 바람에 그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이게 높이가, 우리 배트모빌 보시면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앞바퀴가 좀 낮고 뒷바퀴가 이렇게 들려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하려고 여기 한 겹이 더 있네요. 네, 그래서 바퀴 위치가 약간 높이 위치가 다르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보시면 <clears throat> 그래서 한 2주 동안 쉬고 오니까 와, 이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그동안 이제 회사 일을 못 하니까 <clears throat> 목소리가 완전 계속 그렇죠? 목이 완전히 돌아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계속 걸걸한 상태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들으시기 참 불편하시겠다. 아, 이 목도 빨리 돌아와야 될 텐데. 여러분들도 많이 걸리셨죠? 네, 보니까 댓글에 저도 걸렸어요, 저도 걸렸어요 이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들 빨리 나으시길 바라고. 이제 국민의 한 4분의 1이 걸렸다니까, 게다가 어린이들 뭐 미취학 아동은 아니고 아이들은 거의 반이 걸렸대요. 아이들은 그걸 못 받으니까 뭐라 그러니 그거 그 뭐죠? 우리 받는 거 뭐야 그거 접종. <laughs> 접종이 생각 안 나. 그래가지고 반이 걸렸다고 하는데 이제는 뭐 그냥 가야죠. 뭐 이렇게 다 같이 완전히 다 걸려가지고 그 뭐죠? 집단 면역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안 보인다. 맞죠 지금? 요거다. 검은색인지 이게 진갈색인지 멀리 있으니까 이게 또 나이 먹으면 좀 멀리 있으면 가물가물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어디 있을까? 이거 나름대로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 그 사진만 봐도 매끈하게 참 마무리를 잘 해놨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바퀴가 굴러갈까? <laughs> 라는 생각도 들고, 좀 너무 작은, 이게 요즘 큰 뭐 큼직큼직한 것만 이렇게 조립하잖아요, 되게. 그러다 보니까, 아, 그리고 이게 5,900원에 나왔는데 막 할인도 했었죠. 그래가지고 세 개 사면 뭐 하나 공짜였나? 두 개 사면 하나 공짜였나? 뭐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뭐 할인도 하고 그랬으니까 아마 저렴하게 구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이고, 눈이 너무 안 보여서 이거 큰일 났다. 이 보안경이라도, 이게 조명 아래에서 맨날 촬영을 하고 <clears throat> 컴퓨터 보면서 편집을 하니까, 우와, 여기 되게 깔끔하네. 되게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잘 됐어요. 딱 사각지게 각그랜저 같은 그런 형태로. 자, <clears throat> 어쨌든 조명을 맨날 보니까 이 눈이 나빠지나 봐요. 그래가지고 좀 나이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요즘 눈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자, 요렇게 따로 끼워주고요. 이게 아마 뒷범퍼 쪽이 되나 봐요. 여기가 앞이겠죠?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 오, 나름 표현을 되게 잘 해놨는데? 아, 여기 이제 그게 들어가나 보다. 이렇게 불꽃 마크. 오, 이거 들어가네. 요거 이제 캐슬 하시는 분들 이렇게 그 옛날에 유령 전사였나요? 나 하나 있는데 그거에 들어가는 거랑 똑같다. 말하자마자 여기다 끼는 거네. <laughs> 자, 여기다 하나 껴주고요. 불꽃 나오는 걸 요걸로 표현했네요. <clears throat> 아이고, 계속 이렇게 그 뭐죠? 가래 끓는 소리 나가지고 죄송해요. 자, 뒤에도 이렇게 껴주고요. <clears throat> 아이고, 큰일 났다. 위에 쪽에 마감을 해주고, 이게 전에 배트모빌 조립했을 때도 제가 느낀 게 마감을 진짜 깔끔하게 했다라고 느꼈는데 이 제품에서도 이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놨네요. 자, 여기 위에도 껴주고요. 빼먹은 거 없나 봐야 돼. 요즘 이게 자꾸 정신이 없어가지고 빼먹는 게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요거를 거의 끝나가고 있어. 자, 차량의 바디 부분이 거의 다 됐죠. 자, 이렇게 형태가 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창문을 만들어야 되나 본데 창문 부분을 이렇게 투명 브릭으로 3개 연결해서 여기 이게 낮으니까, 차가 낮으니까 차체 부분을 이렇게 하나 봐요. 이렇게 해서 어디 끼는 거야? 아, 여기 가운데다 끼면, 에이, 이거 좀 억진데? 여기가 이렇게 매끈하게 돼야 되는데 좀 이따 뭐가 추가되겠죠? 자, 앞창. 요거는 앞창도 이렇게 투명 브릭으로 이렇게 해주네요. 잘 보이나요? 이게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핸드폰으로 찍어요. 근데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막, 아, 장비가 뭐 좋은 거 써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핸드폰으로 하세요. 네. 핸드폰이 제일 편해요. 요즘 핸드폰 카메라가 너무 좋아서. 네. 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보니까 좀 형태가 나오네. 괜찮죠? 자, 이제 앞쪽을 좀 마감을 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요걸 하나 껴주고, 여기 앞쪽에 이거 뭐죠? 보닛이라고 하나요? 보닛 부분 약간 이렇게 곡선진 부분도 이렇게 해줬어요. 자, 그리고 옆에다가 배기구 비슷한 거를 이렇게 집게 브릭에다가 껴서 완성해 줍니다. 자, 4개가 필요한데 위쪽에도 엔진부인가 봐요. 여기는 엔진부. 그때 배트모빌 보시면 이게 뒤 위쪽에 엔진이 달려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이거는 벌크통으로 <laughs> 갈 것 같지만 그래도 그럼 나름대로 형태가 괜찮은데? 아이고, 이거 액션, 그 미니 피규어들 발판으로, 액션 발판으로 쓰는 거잖아요. 요게 은근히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보면 여기저기 활용이 많이 되는데 요것도 이런 폴리백에서 구해 놓으시면 나중에 뭐 창작하시거나 뭐 활용하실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많잖아요. 벌써 여기 4개 들어갔고 뭐 여분으로 또 하나 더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제품 하나 사 놓으시면 써먹기가 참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앞뒤 바퀴 크기가 다르네요. 자, 여기는 앞바퀴, 이게 뒷바퀴가 되나 봐요. 뒷바퀴가 더 두껍죠? 네, 그래서 이렇게 바퀴 두께가 다르다는 거. 높이가 다르진 않은 것 같은데 높이도 재볼까? 높이는 똑같죠? 높이는 똑같은데 두께가 달라서 약간 조금 어색해질 수도 있겠다. 보시면 자, 뒷바퀴는 요 휠도 다르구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껴주시면 앞바퀴와 뒷바퀴, 뒷바퀴가 이렇게 튀어나온 형태가 되죠. 위에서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형태가 되고, 옆에서 보면 이렇게 좀 조금 높이가 다른, 아까 여기 한 겹을 더 해줬기 때문에 높이가 좀 다른 그런 형태로 완성이 됩니다. 자, 나머지도 껴줘야죠. 아따. 저는 근데 이 얇은 바퀴는 보면 여기 휠 부분이 좀 튀어나오잖아요. 요게 항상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자, 여기가 튀어나오는 거 초점 맞추고. 자, 어쨌든 이런 조그만 게 뭐 대단한 뭐 전시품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어차피 장난이래. 시간 죽이기용 뭐 요 정도로 그냥 시간 때우기, 뭐 그냥 조립 간단하게 하기 이런 용도이기 때문에 브릭 많이 남죠? 네, 이렇게 뭐 활용 가능한 요런 거 투명 브릭, 뭐 요런 거 발판, 요런 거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여기 이 치즈 브릭이라고 하나요? 요것도 색깔별로 검은색하고 진회색 요거 하나씩 남고 투명 브릭도 남으니까 이렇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아이고 날라가라. 자, 이거 잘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여기도 근데 이렇게 불꽃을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남는 거 이게 한 봉다리 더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되지 않나? 짠. 이렇게 뭐 양쪽으로도 불 뿜으면서 가게. 자, 아쉽네요, 이 부분. 자, 어쨌든 간에 뭐 매끈하게 잘 나왔습니다. 근데 뭐 형태가 막 대단하진 않네요. 조립도 간단하고 역시나 뭐 68개 브릭인데 뭐 조립이 대단할 순 없죠. 근데 이렇게 뭐 작게 뭐 축소해서 표현했다는 것 자체가 그냥 그 자체가 신기하고 재밌는 건지 대단하진 않아요. 근데 이 부분 어색하다. 여기까지 여기를 이런 거 그 두 칸짜리 있죠. 이걸로 이렇게 덮어주면 더 자동차 같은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신제품을 기다리느라 항상 신제품이 나올 때는 애매한 게, 신제품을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배송이 늦고 매장에 가보면 이미 다 나갔고 <laughs> 그래가지고 전 항상 그게 다 나간 것보다는 어차피 온라인에서 주문하는 게 나으니까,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는데 이번에도 뭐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또 배송이 늦게 오네요. 네. 아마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뭐 맥로봇 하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간단히 한번 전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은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걸리셔도 저처럼 한 며칠 아프지 않고 그냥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